저는 부자는 아니지만 나름 성공은 좀 해본 것 같아요. 여기서 성공은 굉장히 주관적인데요. 내가 목표로 했던 것을 설정하고 그걸 이룬 경험, 성공 경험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저에겐 성공 공식으로 있는 것이죠. 소개하는 이제 책 중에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라고 하는 책이 있고, 성공의 법칙, 제가 전에 읽었던 책들이었어요. 핵심 메시지는 뭐냐면 부자의 마인드, 부자의 생각과 부자의 마인드, 그러니까 성공의 생각과 성공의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그게 결과로 일어난다 라고 하는 심플한 그런 내용인데요. 부자에 대해서는 지금 배우는 단계지만 부에 대해서는 내가 목표를 성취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 나는 성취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런 자아 이미지가 있어요.
오.
맥스웰 몰츠의 그 성공의 법칙, 여기서 자아 이미지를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자기가 성형외과 의사인데 성형수술을 이렇게 하는데 어떤 사람은 부작용이 일어나서 얼굴이 망가지고 어떤 사람은 참 결과도 좋고 하는데 자아 이미지 때문이라는 거예요. 변해버린 자신의 모습과 과거의 자기 모습에 대한 괴리감이.